오늘도 길바닥에서 아침. 저는 지금 고스시라는 곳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여기를 따라서 쭉 가면서 이제 해안 풍경을 많이 볼 것 같습니다. 여기가 풍력발전 단지인가 봐요. 아까 저 위 언덕에서 내려올 때 잠깐 view가 보였었는데, 여기가 무슨 관광지는 아니고 제가 그냥 지도 보고 찾아와 본 거예요. 이 풍력 발전기가 여러 대 있길래 아, 여기 멋있을까 하고 한번 와본 건데 그렇게 막 시야가 확 트여 있진 않네요. 풍차가 이렇게 쭉 늘어서 있는 조용한 해변인데요. 저 끝이 이제 제가 어제 묵었던 그쪽이고, 여기도 진짜 산길이다. 이렇게 좁은 길로 가는구나. 지금 여기도 제가 그냥 지도 보고 찾아가는 건데요. 어떨지 모르겠어요. 저기 보이시나요? 저거 보러 왔어요. 저거. 아, 너무 작아서 안 보일 것 같다. 저기 지금 바위 자연아치가 돼 있잖아요. 저거 보러 왔어. 저거. 저기 여기 자연아치가 보이죠? 아, 근데 저기 가는 방법이 없네. 여기서 좀 멀리서 볼 수밖에 없어요. 지도에서 봤을 때도 저기를 가는 방법이 없더라고요. 일단 뭐 멀리서라도 보려고 왔는데, 예, 어쨌든 뭐 멀리서 보게 됐습니다. 이렇게 외딴 곳까지. 진짜 진짜 그냥 마을 뒷길이에요. 이제 계속 가야겠습니다. 와, 길 장난 아니야. 와, 이제 지도 보고 찾아가는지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길이 막, 아, 쫄려 죽겠어 지금. 이런 데서 조난되면 끝이야 그냥. 인적이 있는 길로 나왔어요. 완전 산길.
지도 찾아가면서 그냥 괜찮아 보이는 곳을 막 찍어서 찾아가는 짓 안 한다고 했지만 여기도 그런 데입니다. 여기도 지도를 보다 보니까 이렇게 내려가는 마을길이 너무 예뻐가지고 와봤어요. 요 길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게 road view 상으로는 마을을 아까 내려오는 길이 너무 예뻐가지고 한번 와봤는데 그냥 해변 마을이네요. 근데 오늘 뭐 체육대회 하나 보다 이게 애들. 해변은 조용하고 깨끗하긴 한데 애들 구경 한번 가볼까? 헬멧도 벗기 귀찮아서 그냥. 네, 제가 지금 가려는 곳은 여기 표지판에 있는 마운틴 산베입니다. 산베산이라는 곳인데요. 멋있더라고요. 한번 가보죠. 또 이렇게 이상한 길로 가고 있어요. 좁은 지방도. 저 앞에 보이는 산이 산베산입니다. 일본 국립공원이고 지금은 활화산인지 휴화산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가까이서 보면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자, 거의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산베산입니다. 우와, 멋지다. 아, 여기는 꼭 제주도 어딘가 같네요. 성산일출봉 같기도 하고 큰 오름 같기도 하고. 아, 멋있다.
아, 멋있다. 아, 여기는 무슨 스키장이었나 봐요, 겨울에는. 그건 아닌 것 같다. 곤돌라가 있네. 여기는 어디냐면요, 산베산 매몰림 공원이라는 곳이에요. 화산활동에서 이렇게 매몰된 그런 나무들 같은 게 있는 곳인 것 같은데 아마 지하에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화요일만 휴무고 지금 개관하고 있어요. 240, 아, 300엔이구나. 네. 네. 이런 것도 주시네. 이쪽이라고 합니다. 이건 뭘까? 아, 이거는 여기 시마네현에 무슨, 아, 이런 것도 있네. 어디지? 네, 저기가 입구네요. 아, 시원하다. 아, 그러니까 여기가 지하 3m 위치래요, 지금. 이게 이 박물관이 지하에 있는 게 이게 말 그대로 매몰된 곳이니까, 근데 일본어로 써 있어서 이게 어떤 층인지는 모르겠어요. 아, 3분짜리 영상 상영. 와.
이게 매몰된 나무예요. 어마어마하게 큰데? 방금 그 매몰림 공원에서 차 타고 오신 부부, 나이 드신 할머니 할아버지 부부가 저한테 오더니 막 일본말로 물어보는 거예요. <laughs> 그 스고이 하다면서 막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시고, 짐이 너무 많으니까 이빠이 막 짐을 싣고 다닌다면서 막 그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좀 약간 부끄러웠습니다. 여기가 산베 댐입니다. 예. 댐으로 만든 이제 인공호수인 셈이죠. 오다시라는 쪽으로 지금 가려고 합니다. 빨간색이라서 기다려야 돼요.